자, 심을 보러 왔습니다. 심을 보러 왔는데 산세는 아주 뭐 끝내주죠. 아, 풀들 보십시오. 푸르스름한 게 아주 그냥 좋습니다. 이거 산에 이끼, 이끼 보이세요? 야, 이끼가 파릇파릇 나고. 자, 오늘 심 하나 발견했습니다. 자, 우리 형님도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보십시오. 이 덩굴 사이에, 덩굴 사이에 심이 보일 겁니다. 아, 참 어떻게 역시 새들은 어? 이런 습한 지역, 그 다음에 먹이가 있는 곳, 그 다음에 이렇게 촉촉하고, 그 다음에 덤불 안쪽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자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보이십니까? 자, 여기 덤불 사이에, 어? 여기 완전 다 으름나무 덤불인데, 으름나무 덤불 사이에, 자, 삼구심 한 뿌리. 자, 열매 보십시오. 열매도 딱 세 개 딱 달렸습니다. 아, 역시 이런 삼들이, 삼들이 좋은 삼이에요. 진짜. 삼구심이면서 지종 천종은 대부분 다 삼구, 사구에서 나온다고 합니다. 한 자리에서 오래 머물다 보면 영양분이 없어서 이게 열매도 많이 맺지를 못해요. 이게 산, 산삼의 특징입니다. 이게 인삼씨 같은 경우는 씨앗이 한 사십 개, 뭐 삼십 개, 사십 개씩 달리는데, 이런 산삼은 거의 많이 달려야 세 개에서 일곱 개? 처음에 달릴 때는 한 이십 개 달려요. 근데 영양분이 없다 보니까 다 도태되고 이런 식으로 한 세 개 정도만 이렇게 달리게 됩니다. 이게 바로 산삼, 사구산삼. 아, 보십시오. 이 완전히 덤부사리, 이 덤부사리 사이에서, 사이에서 이렇게, 예, 삼구심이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삼구심 몇 년도나 됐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삼구심 한 뿌리 대박!